다시 듣는 어부의 아내. 얘야, 바다를 지닌 어부는 다 가진 거란다. 황금 물고기가 그물에 들기 전까지는 가난하지 않았어. 새 빨래통을 갖고 싶은 아내는 궁궐 같은 집을, 하인을, 보석을, 나중에는 여왕이 되겠다고 했다니. 아서라, 깨진 빨래통에 낡은 오두막으로 돌아와 있더란다. 여왕까지는 바라지 않아야 했어. 마법의 왕자는 닻을 내릴 바다마저 걷어가 버렸단다.